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점이다 또는 아니다, 아직도 저점이다. 둘 다 틀린 말이 아니라고 봅니다. 제가 두산의 재료가 막강하기 때문에 선반영된 부분이 분명하게 존재를 하지만 당연하게도 아직 두산의 모든 비전이 반영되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자, 근데 저는 지금 비중을 축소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사월부터 지금까지 쉬지 않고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에서야 약간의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일부 받고 있죠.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원래 한 이만 원에서 만 오천 원, 뭐 한 요런 자리들, 요런 자리들에서 오래 놀고 있다가 현재서야, 현재에 와서야 이제 육, 칠만 원에서 놀고 있는데, 자, 평단이 요렇게 이만 원, 삼만 원일 때부터 지금까지 갖고 있는 사람은 적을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주가가 올라오면서 매도를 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쉬지 않고 올라올 때 보시면은 두산에너빌리티는 거래가 상당히 많이 동반되어 있습니다. 요 검은색 선이 거래대금 천억 기준인데 거의 뭐 바닥에 깔고 있죠. 거래가 많이 동반되기 때문에. 자, 이게 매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점에 섰던 투자자들이 주가가 올라오면서 매도를 한 것이고, 매수자는 신규 유-, 유입이나 추가 매수겠죠. 자, 근데 이 말을 달리 보면 저점의 평단을 보유하고 있던 투자자들은 올라오면서 팔아버렸고, 신규 유입이나 추가 매수의 매수세들은 평단이 올라갔다는 겁니다. 주가가 고공행진하면서 여기 있던 모든 투자자들의 이 평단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사월, 사월부터 유월 초중반까지, 한 이쯤까지 매수했던 모든 투자자는 수익권입니다. 그 투자자들이 천장이 생길 것, 생긴 것 같은 흐름을 보여주자 매도하기 시작한 거고요. 그래서 매수세가 여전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전 고점을 돌파하지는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제 투자자들의 심리가 매수에서 매도로 어느 정도 돌아서고 있다는 것이죠. 아직은 의심하는 투자자들이 많지 않으나 두산에너빌리티에서 급락이 나오기 시작하면 관망하던 투자자들이나 매수하던 투자자들도 매도로 돌아서면서 주가가 급락할 수 있다는 겁니다. 주가라는 것은 주식의 비전보다는 투자자들의 매수 매도로 가격이 정해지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부터 눈치 싸움인 건데, 눈치 없이 가만히 있으면 내 수익은 적어진다는 겁니다. 자, 지금 높은 자리에서 일정 구간 이하로 내려가지도 않고, 내려가면 금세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매수자가 여전히 많은 것 같아서 떨어지지 않는 것인데, 요런 의미가 큰 자리, 요런 자리도 그렇고 요런 자리도 그렇고 이런 상징적인 자리가 무너지면 그때부터는 매수세가 확연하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비중을 축소하되 만약에 떨어진다면, 가격 조정이 크게 들어온다면 어떤 의미 있는 자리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새로운 저점을 형성했을 때, 그리고 돌파가 어려웠던 어떤 자리를, 저항이 강한 자리를 강한 매수세를 통해서 돌파를 한다면 그때 재매수하는 것이 현명하다는 거죠. 확신의 근거가 생겼을 때 다시 투자를 진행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 뭐 여기까지 내려온다는 게 아니라 예시입니다. 그냥. 자, 아무튼 두산은 급락할 수도 급등할 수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이제는 떨어진다, 여전히 계속 올라갈 것이다, 확연하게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기업의 비전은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으나 투자자들의 수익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거죠. 두산의 세력도 비전이 좋고 여전히 개인들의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굳이 벌써 exit 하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 개인들의 매수세가 줄어든다면 그때는 세력의 대량 물량 exit를 각오를 해야 되는 거죠. 자, 물론 제가 생각하는 급락은 급등이 먼저 더 선행될 거라고 봅니다. 무슨 말이냐면 두산에너빌리티는 높은 자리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죠. 여전히 매수세가 높은 자리에서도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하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지, 여기서 이제 호재가, 다른 호재, 뭐 에스엠알이라던가 어떤 호재가 발생하게 되면 다시금 급등을 하게 될 것이고, 그렇다면 저점을 높였다고 판단한 개인들의 매수세가 더 짙어지겠죠. 이때 세력이 exit할 거라고 봅니다. 대량 매수가 들어오면 세력의 막대한 물량도 높은 자리에서 거래가 체결이 돼버리니까 세력은 본인들이 exit해서 주가가 조정을 받게 된다. 그렇게 되면 그때 다시 매집하면 그만입니다. 굳이 높은 자리에서 개인들 수익까지 줘가면서 주가를 드리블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를 한 자리에 유지시키는 것만 해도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일단 높은 자리인 것은 분명한데 여기서 모든 매도를 받아줘야 되니까. 거기다 두산은 현재 상당히 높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 받아주는 매도는 모두 수익인 물량입니다. 그래서 고점에 유지시키는 기간을 길게 가져갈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즉, 재료와 함께 급반등이 나오면 그때가 조정 타이밍, 주가를 주도하는 주체의 exit 타이밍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횡보하는 기간도 거의 한 달 정도인데 한 달 정도 기-, 되는 기간을 이 자리에서 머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했던 사람들은 이제 장대 양봉 하나 나오면 엑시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런 상승세를 기대하고 매수를 했는데 한 달 동안 마이너스가 계좌에 찍혀있던 투자자나 수익이 적었던 투자자들은 본전이 오거나 본전 이상의 수익이 발생을 하면 이탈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개인들끼리 요런 가격 형성 못하고요. 개인들 매수가 아무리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해도 어떤 자리에서, 높은 자리에서 개인들끼리 주가 유지 못 시킵니다. 이건 개인적인 사견 같은 게 아니라 정해져 있는 정답이고요. 그래서 세력이 드리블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얘네가 엑시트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벌고 도망가기 위해서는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개인들의 관심이 커야 됩니다. 그 개인들의 관심을 유지시키려면 주가로 보여줘야 되고요. 그럼 내려가면 안 되겠죠. 관심이 꺼질 테니까 여기서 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지네 팔아먹으려고 계속 올려주고 있다는 거죠. 두산의 재료가 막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대놓고 해도 리스크 생각 안 하는 개인들이 많은 거고요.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는 건 사실 머리가 비어 있다고 봐야 됩니다. 자, 사기 전과 십구 범인 사람이 스스로 갱생했다고 하면 그 사람이랑 동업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걸맞은 비유는 아니지만 그 정도의 리스크입니다. 지금은. 지금의 자리는. 자, 아무튼 그래서 장대 양봉이 이제 나온다라고 하면은 매수보다 매도할 잠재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거죠. 자, 그래서 비중 축소를 통해서 일단 수익의 일부를 내 주머니에 챙겨두고 두산이 조정을 받으면, 두산은 제가 수십 번 강조드린 대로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느끼는 대로 비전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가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조정이 오면 매수세가 강력해질 겁니다. 두산이 지금 이 자리에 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려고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때 담는 게 맞죠. 자, 그렇게 분할 매매를 통해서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 수익성이 월등히 높아질 수 있는 거죠. 비전이 좋기 때문에 분할 매수 매도를 가져가야 하는 겁니다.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주가가 조정을 받아서 떨어지면 매수세가 압도적으로 높아질 게 뻔하니까. 그럼 주가가 상승하겠죠. 좀 극단적으로 생각해서 두산이 조정을 받아서 만약 이만 원을 갔다, 요 자리를 갔다. 그럼 이걸 누가 매수 안 하겠습니까? 조단위 수주인 기업, 국가급 계약을 밥 먹듯이 체결해내는 기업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가격이 중요한 게, 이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단기 고점으로 보이는 자리, 매수세가 다소 위축되고 매도세가 짙어지는 자리에서는 우리도 분할 매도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매도하는 주체가 많을 거니까, 투자자가 많을 거니까, 매도가 많아지면 당연히 주가가 내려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요걸 이용하자는 겁니다. 두산의 상승은 끝이야 이게 아니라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자리니까 이렇게 되겠구나. 그럼 나도 이때 팔아서 일단 주머니, 내 주머니에 수익을 일부 챙겨놓고 조정이 오면 낮은 자리에서는 매수해서, 이때는 이게 또 반대로 되죠. 매수가 올라가니까 주가가 함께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걸 반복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조정이 오면 아주 가벼운 들뜬 마음으로 분할 매수하는 것이 수익을 부풀리는 가장 최상의 전략이라는 거죠. 자, 이게 넣어놓고 가만히만 있으면 두산에서 돈이 벌린다고 하더라도 행운일 뿐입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처럼 급등하는 종목에서 가만히 무대응으로 있다면 돈을 벌게 되더라도 그 과정 속에서 얻어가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수익은 단지 행운이었고 눈과 귀가 멀어있는 투자 습관을 가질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그리고 리스크를 외면하는 이 투자 습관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수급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면서 강력한 상승세는 계속 동반된다라는 데는 이견이 없지만 주가라는 것은 상승만 할 수 없기 때문에 두산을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관점만 좀 달리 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에 대한 근거는 차트에서 드러나 있습니다. 자, 과거의 데이터는 지났기 때문에 쓸모없는 것이 아닙니다. 주도 주체의 의도, 여러 투자자들의 맥시멈, 미니멈이 표현되어 있고 매물을 통한 대다수 투자자들의 평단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자리에서 팔아야 하는지 사야 하는지는 차트에서 여실히 드러나 있습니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거짓말을 할 수 없는 객관적인 지표인 거래가 증거가 되어주고요. 자, 이런 데 샀던 투자자들 여태 한 달을 기다렸죠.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한 달을 여태 기다렸으니 매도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던데 마-, 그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건 상승 나오면 무조건 상승만 나온다는 일차원적인 상상이고요. 사람은 손실이다가 본전 이상이 나오면 투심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가가 이 자리를 돌파한다는 것은 뭡니까? 오십이 주 최저, 최고가를 돌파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보다 매도가 압도적으로 많은 게 당연합니다. 리스크가 거의 맥시멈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이 자리를 돌파를 한다면. 이걸 돌파하고 나서, 만약에 이걸 돌파하고 나서 여기서 또 고공행진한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의 매수가 계속 들어온다? High risk low return인데 매수세는 크게 줄어들고 매도세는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자, 여러분이 사야 되는데 두산에너빌리티를 살라고 하는데 최고가에 사시겠습니까? 굳이? 일 년간 가장 높은 자리 여기서 꼭 매수를 하려고 하실까요? 내려올 때를 기다리시겠지? 이, 이걸 꼭 사야 된다고 하더라도 모든 투자자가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높은 자리에서 주가를 유지하는 자체가 주도주체의 의도라는 겁니다. 뭘 위해서? 지들의 exit를 위해서. 거래를 그 대, 지네 대량 물량을 받아줄 매수자가 있어야 하니까, 매수자가 있으려면 높은 자리에 주가가 있어야 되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중을 축소한 쪽이 맞습니다. 지금 박스권 안에 있기 때문에 상단을 터치하느냐 하단을 터치하느냐를 보고 거기서 저항을 받느냐 아니면 지지를 받느냐를 확인하고 데이터의 근거를 확인해주는 거래대금을 확인하고 대응을 해야겠지만, 잘 모르겠다면 지금 당장 파는 게 가만히 있는 무대응보다는 낫습니다. 자, 이런 거 보시고 투자 많이 하시잖아요. 케이비증권 증권사에서 팔만 구천 원이다. 목표가 팔만 구천 원이고 뭐 매수 투자 의견을 제시했다. 자, 근데 증권사 목표 주가 연 단위 기준으로 말합니다. 일에서 삼 년 기준으로 말하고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에 나와 있는 미래 가치를 모두 반영시켰을 때 목표가가 이 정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업의 가치만을 보고 이야기를 하죠. 몇 년 뒤 주가 전망은 기업의 수주나 재무를 고려했을 때 이 정도 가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런 기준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좀 짜 보이죠. 팔만 구천 원이. 얘네는 기대, 기대감도 넣지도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말로 한 삼 년, 사 년 들고 갈 거고, 나는 장기 투자할 거고 뭐 이렇게 등락 같은 거 신경 안 쓴다, 삼, 사 년 뒤에 팔 것이다 라고 하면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팔만 구천 원 그 이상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투자는 여윳돈이 넘쳐나면서 이 돈이 없어도 일턴 말턴 상관없는 시드머니가 여유 있는 사람들이 하는 투자고요. 그런 사람들은 매일같이 손익을 계산하지도 않고 유튜브에서 정보를 찾지도 않죠. 내 시드머니가 내 인생에 영향을 주는 사람들, 기회비용이 소중한 사람들은 리스크 최소화를 우선해 두고 방망이 짧게 쥐고 대응을 해야 합니다. 초단타, 뭐 하루에 두세 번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적어도 추세라는 것은 이용을 해야 하는데 왜 가만히 있으려고 하냐는 거죠. 추세가 꺾이려는 전조가 보이는데. 팔만 구천 원 간다고 하더라도 뭐 이렇게 등락을 거듭했다가 이렇게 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뭐 삼 년 동안 묵혀놨으면 상관이 없겠죠. 자, 근데 우리는 요런 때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요런 때 팔고 요런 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뭐 이런 식으로 반복해야 수익이 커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완벽하게 대처할 수는 없을지라도 지금 요 자리 여기서 추세가 꺾일 가능성이 높다는 건 지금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만약에 여기서 실제로 꺾인다 하면 적어도 여기서라도 잡아야죠. 다시 여기서부터 삼 년을 가더라도 여기서 평단을 낮추는 건데, 이 수많은 기회들 중에서 두 번, 세 번이라도 좀 잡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저는 요 자리, 그리고 요 자리에 팔라고 했었습니다. 지난 영상에 보면 나와 있고요. 자, 자랑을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자, 이때 팔았으면 칠만 원, 그리고 이때 장대양봉의 거래가 상당히 많이 동반됐죠. 돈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어떤 의도가 있으니까 이렇게 크게 돈이 들어왔을 텐데, 자, 여기서 지지를 받았죠. 자, 불과 몇 거래일 전에 이렇게 큰 돈을 썼는데, 이때 거래대금이 삼조 삼천억입니다. 자, 이렇게 큰 돈을 써서 본전 뽑으려고 삼조라는 거래대금을 만들었을까요? 뭐 이게 세력만의 거래대금은 아니지만 아니겠죠. 이 자리는 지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자, 그럼 칠만 원에 팔아서 육만 원에 살 수 있었던 겁니다. 불과 며칠 만에. 아, 이거 뭐야. 육만 원. 그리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더더욱이 분할 매수 매도를 해야 됩니다. 수량을 늘려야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평단을 낮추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샀으면 수량이 늘어났겠죠. 여기서 발생했던 시세 차익, 여기서 매도하면서 발생했던 시세 차익으로 더 낮은 가격에 여러 주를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평단 낮추고 수량 높일 생각도 없고, 근데 또 주가는 떨어지지 않는다고 굳게 믿고, 행동이 모순입니다. 이렇게 되면 주가가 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박스권 내에서라도 평단을 낮추고 수량을 늘리는 그림이 나오던지, 아니면 주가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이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비중을 축소하는 그림이 나오든지 해야 되는데 둘 다 안 합니다. 그냥 무대응으로 가만히. 그건 카지노 가서 도박하는 사람들이랑 다를 바가 없고요. 월급 받는 족족 로또집 돌아다니면서 월급 전액을 로또에 받고 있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 분명 재료는 좋은데 그게 한순간에 하나의 시점에 다 같이 반영되진 않습니다. 절대로. 조정은 필연적으로 동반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급등이 나와서 오십이 주 신주, 신고가를 다시 이어간다는 가정이 나와도 이렇게 되면 공매도 압박이 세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하죠. 자, 그리고 이 리스크를 알고 있는 투자자들은 투자 심리가 위축됩니다. 이것마저 더해지면서 주가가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주가가 고점에만 계속 머문다면 정해진 길은 하락이라는 길, 조정이라는 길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빠르게 급등하고 주가가 제 가치를 찾아가려면 오히려 강력한 조정, 조정과 기간 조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조정에 걸맞은 대응을 해야 평단은 낮추면서 수량은 늘릴 수 있다라는 의견이고요. 수량을 늘려야 된다는 자체가 저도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의 자리보다 훨씬 위에 있어야 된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자, 지금 윗자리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요 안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저항이 어디가 강력할지, 지지가 어디가 강력할지 정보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의미가 큰 자리에서 부딪히고 그 특정 자리를 분단위로 봤을 때 거래가 얼마나 집중됐는지 확인한다면 비중을 축소할 자리가 어디인가를 알아낼 수 있고요. 조정이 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지가 어디가 강력한지, 그 자리가 데이터가 수렴된 의미가 큰 자리인지, 그 데이터의 신뢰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 자리들을 이제 또 분단위로 봤을 때 거래가 어느 정도 실렸는지 확인하면 매수해야 할 자리도 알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방에서 자세한 디테일과 분할 매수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 부분은 영상으로 언급을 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장 끝나고 영상이 올라가기 때문에 지나고 나서 해석의 느낌으로는 말씀드릴 수 있는데, 실시간 대응 같은 경우에는 어렵죠. 영상으로 설명드리기가, 제가 라이브를 찍지 않는 이상. 자, 그래서 실시간 대응은 텔레그램방에서 가능하십니다. 텔레그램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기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들어오셔서 이 분할 매수 매도 타점을 보고 근거가 맞아 떨어지는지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돈이나 개인정보의 유출이 없습니다. 종토방 들어갔다 나오듯이 자유롭게 참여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이 개별 종목 대응 말고도 추천 종목을 언급을 드리기 때문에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면 추천 종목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검색기 같은 거 인터넷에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뭘 적용, 적용하셔야 할지 많이들 헷갈리시던데 좀 쓸모있는 것들만 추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만능은 아니고요. 쓸데없는 방대한 정보들을 제외하고 봐야 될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추려놓은 검색기입니다. 자, 그리고 종목 추천은 시가 매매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추천드릴 예정인데, 종목 찾고 계시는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수익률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거 아닙니다. 하루에 뭐 삼에서 오 퍼센트, 잘나면 십 퍼센트 이런 거고, 당연히 매번 수익 종목인 것도 아닙니다. 리스크 적은 종목으로 매매 연습하시면서 소소하게 용돈 챙기는 목적이 더 크고요. 당연히 무료 추천 주니까 부담 없이 지켜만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투자에 도움되는 여러 정보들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